부모에게서 배운다감사와 지혜의 수행 이야기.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스승은 누구일까요? 어떤 이는 부처님이라 말하고 어떤 이는 성현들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가장 먼저 우리 곁에 부모님을 가르침의 스승으로 보셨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부모로부터 배우는 삶의 지혜와 감사의 의미를 함께 되새겨 보겠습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부모의 은혜. 어린 시절 부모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첫 번째 스승이 되어줍니다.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으로 우리를 키우고 삶의 기본적인 가치관을 심어주시죠. 그런데 문득 부모님을 통해 배우는 가르침이 부처님의 가르침과 맞닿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경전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지탱하는 두 분이 계시니 그분들은 바로 어버이시다. 부모는 우리에게 몸을 주셨고 생명을 이어주셨으며 고통을 견디며 우리를 기르셨습니다. 세상 어떤 공덕보다도 크고 깊은 것이 바로 부모 은혜입니다. 부모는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보시의 대상이다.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제가 부모를 잘 모시지 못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수행을 잘하면 될까요? 부처님은 말없이 그의 눈을 바라보시며 말없이 손을 잡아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이라도 부모에게 향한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곧 바른 수행이다. 부모는 첫 번째 수행처. 부처님께서는 자비심을 강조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을 존중하고 고통받는 이들을 돕는 마음이죠. 부모님의 사랑 또한 이와 같습니다. 자녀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기쁨을 함께하며 조건 없는 사랑을 베풉니다. 이는 부처님의 자비심과 다르지 않습니다. 수행자들에게는 선방이 있고 중생에게는 도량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닿아야 할 마음의 도량은 부모님을 향한 마음입니다. 자식을 위해 고생한 부모의 공덕을 갚는 것이야말로 참된 공덕이다. 부처님 당시 한 제자가 열심히 수행했지만 번뇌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네 마음속 한편에 여전히 풀지 못한 인연이 있다. 그것은 네 어머니의 눈물을 외면한 너의 마음이니라. 이제 눈을 감고 부모님을 마음에 떠올려 봅니다. 어릴 적 나를 안아주던 손, 밤새 뒤척이며 나를 보살펴주던 그 마음. 내가 받은 사랑은 얼마나 크고 넓었던가요? 부모의 삶에서 배우는 지혜. 부처님은 연기를 설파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홀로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이죠. 부모와 자녀의 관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영향을 주고 자녀는 부모에게 영향을 받으며 서로에게 존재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연기의 진리를 배웁니다. 부모는 가르치지 않아도 많은 것을 알려주시는 분들입니다. 그분들의 삶 속에서 우리는 참는 법, 주는 법, 묵묵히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참된 수행자는 침묵 속에서 배우고 참된 자식은 부모의 뒷모습에서 깨닫는다. 아버지는 말씀이 없었습니다. 늘 고된 하루를 마치고 묵묵히 앉아 밥을 드셨지요. 어느 날 아이가 물었습니다. 아버지, 왜 힘들어도 아무 말 안 하세요? 아버지는 미소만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자라서 알게 됩니다. 사랑은 말보다 더 깊은 곳에 있다는 것. 지금 감사와 회향의 마음으로 부처님은 무아를 강조하셨습니다. 나라는 존재에 집착하지 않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죠. 부모님은 자녀에게 헌신하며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고 자녀의 행복을 먼저 생각합니다. 이는 무아의 실천과 같습니다. 감사의 마음은 수행의 시작이며 부모님을 향한 공경은 깨달음으로 가는 문입니다. 부모의 은혜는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다. 이를 알고 행하는 자는 복이 끊이지 않으리라. 마음으로 부모님께 인사드려 봅니다. 지금의 나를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마음 하나가 오늘 하루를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첫 번째 스승 부모, 그분들에게서 배우는 삶의 지혜는 곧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오늘도 그 마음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부모님께 마음을 드리는 하루, 그 하루가 수행의 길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물론 부모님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부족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변함없는 사랑과 헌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통해 자비심, 연기, 무아의 가르침을 배우고 더 나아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부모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그 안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발견해 보는 건 어떨까요? 잠시 멈춰 마음을 쉬어가세요. 여기는 당신의 깊은 쉼입니다. 작은 쉼이 필요할 때 언제든 다시 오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의 자리를 남겨주세요.